갑자기 핑 도는 어지럼증, 그냥 넘기셨다고요? 그게 뇌가 보내는 마지막 에스오에스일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본격 시작. 어지럼증, 왜 무서운 신호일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일상에서 자주 겪지만 쉽게 넘기기 쉬운 어지럼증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그냥 피곤해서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죠? 하지만 이 증상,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뇌졸중의 전조일 수도 있습니다. 절대 가볍게 봐선 안 되는 이유, 지금부터 삼 분 안에 낱낱이 알려드립니다. 일. 어지럼증의 주요 원인 탑 오. 일. 이석증, 즉 귀 안돌맹이의 반란입니다. 귀 속에 있는 평형기관의 돌맹이, 이석이 제자리에서 벗어나면 특정 자세에서 핑 도는 어지럼증이 발생합니다. 다행히 치료는 쉽지만 방치하면 만성화될 수 있어요. 이. 메니에르병, 청력도 같이 무너집니다. 어지럼증과 함께 이명, 귀 먹먹함, 청력 저하가 같이 온다면 메니에르병을 의심해 보세요. 내림프액이 비정상적으로 차면서 생기는 병입니다. 삼. 뇌졸중. 뇌가 보내는 마지막 신호입니다. 갑작스럽게 심한 어지럼증, 말이 꼬이고 시야가 흐려진다면 지체하지 말고 바로 일일구에 전화하세요. 골든타임 세 시간 안에 치료를 받아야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사. 기립성 저혈압, 앉았다 일어날 때 핑돕니다. 앉아있다 일어나면 눈앞이 캄캄하고 어지럽다. 수분 부족, 탈수, 혹은 약물 때문일 수 있어요. 충분한 수분 섭취와 운동이 중요합니다. 오. 빈혈. 산소가 부족하면 뇌도 흔들립니다. 해모글로빈이 부족해 산소 공급이 원활하지 않으면 피로감, 창백한 얼굴과 함께 어지럼증이 동반됩니다. 철분 섭취는 필수. 이. 어지럼증, 이렇게 대처하세요. 일. 갑자기 어지러울 땐 넘어지지 않도록 벽이나 가구 잡고 천천히 앉기. 편하게 누워서 머리를 약간 높게 하세요. 눈을 감고 심호흡하며 불안감 낮추기. 주변에 도움 요청하고 절대 혼자 참지 마세요.
예방을 위한 생활 습관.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숙면하세요. 규칙적인 식사를 하고 수분 섭취하세요. 스트레스 줄이는 취미 활동도 필요합니다. 철분, 마그네슘 등 영양소 골고루 섭취하세요. 바나나, 견과류, 시금치, 생선, 두유 등은 어지럼증 완화에 좋아요. 어지럼증, 그냥 지나치는 순간 큰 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뇌졸중은 생명까지 위협할 수 있으니 내 몸의 경고음을 반드시 들어주세요. 자신의 증상이 반복된다면 오늘이라도 꼭 전문의 상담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주변에 어지럼증 자주 겪는 분들께 꼭 공유해주세요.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